5월 26일 월요일 순종하면 일이 잘 풀려요.
5월 26일 월요일 순종하면 일이 잘 풀려요. 예레미야 38장 20절 말씀 다져보장 말씀 읽기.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왕을
왕을 유다 사람들에게
유다 사람들에게
넘겨주지 않을 것입니다.
넘겨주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왕께
내가 왕께
전해드린 여호와의 말씀에
전해드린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일이
그러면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잘 풀리고
왕의 목숨도
왕의 목숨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왕의 목숨을
왕의 목숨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예레미야가 말해요.
예레미야가 말해요.
두렵고 걱정되는 일이 있나요? 두렵고 걱정되는
두렵고 걱정되는
일이 있나요?
일이 있나요?
큐티할 때
큐티할 때
주신 말씀에
주신 말씀에
순종해 보세요.
순종해 보세요.
순종하면
순종하면
문제가 잘 풀리게
문제가 잘 풀리게
될 거예요.
될 거예요.
하나님, 두렵고 걱정되는 일이
하나님, 두렵고 걱정되는 일이 있다면
있다면 솔직하게 말하고 기도할게요.
솔직하게 말하고 기도할게요.
말씀에 순종할 때
말씀에 순종할 때
문제가 풀릴 수 있도록
문제가 풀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세요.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엄마 나 큐티 잘했다. 엄마 나 큐티 잘했어?
잘했어.
엄마 나.